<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다룰 ICO 프로젝트 The Dome Platform입니다. 예, Dome은 글로벌 네트워크 솔루션을 표방을 하고 있고요. 음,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은 블록체인 기술을 써서 분산 플랫폼으로서 개인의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이용 또는 뭐 기업용 와이파이를 이용을 해서 어, 언제 어디서나 지구상 어느 곳에서나 무료 인터넷을 쓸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어, 이때 토큰을 통해서 이제 사용자 간의 거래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어, 어떻게 이제 돌아가냐에 대한 이제 간단한 흐름도인데요. 어, 사용자 입장이랑 이제 기업용 입장으로 나뉘겠죠. 어, 기업, 사용자 입장에서는 어, 토큰을 써서 네트워크를 아, 접속할 때 보이는 광고를 없앨 수도 있고요. 지역락을 없앨 수도 있고 프리미엄 서비스를 지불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토큰을 써서 할 수도 있고 그냥 토큰을 안 쓰면 그냥 무료로 쓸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기업 입장에서는 어, 토큰을 써서 비즈니스 광고가 가능합니다. 네. 사용자들이 내, 내, 내가 공유한 와이파이에 접속을 했을 때 사용자들이 그 광고를 모두 볼 수 있죠. 네. 정리를 하면 사용자는 일단 Dome 플랫폼 어, 와이파이를 무료로 쓸 수 있어요. 근데 이때 지역 락이나 할인 프리미엄 서비스, 광고 안 보기 등을 토큰을 통해서 지불을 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기업 입장에서는 토큰을 써서 비즈니스 광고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Dome 플랫폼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장점, 어, 비싼 요금을 요, 요구하는 포지 대신에 무료 와이파이를 쓸 수 있다. 즉 요금 절약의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는 비즈니스 광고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죠. 이건 기업 입장에서 좋은 점이고, 어, 세 번째는 즉시 즉시 언제 어디서나 뭐 연결을 할 수 있다. 네 번째는 네, 와이파이 네트워크, 그러니까 제 개인 네트워크를 공유를 해서 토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세 번째는 어, 씨이오는 피엠, 그러니까 프로젝트 매니저로서의 경력이 있고요. 씨티오는 기술 분야에 십칠 년 정도 경력이 있다고 합니다. 두 분 다 특별하게 유명하거나 뛰어난 경력이 없고요. 어드바이저분은 없습니다. 찾지 못했습니다. 어디 가신 건지. 아, 이건 Dome 플랫폼에서 캡처를 한 영상이고요. 같이 조금 영상을 보시면은
The Dome platform of our new app.
네, 앱을 실행을 해서 로그인을 하고요.
So we're gonna
아, 패스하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내 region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region 내에 이제 있는 spot을 볼 수가 있고, 아, 이건 프로필 정보. 어, 제 네트워크를 공유를 해요, 이렇게. 그럼 다른 사람이 그걸 쓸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네트워크를 공유함으로써 이렇게 아, 수익, 아, 이렇게 수익을 얻을 수도 있고요. 토큰 수익. 네. 근데 이 여-, 영상을 보면은, 어, 그렇게 특별한 기술을 썼다기보다는 기존의 휴대폰에서 지원을 하는 핫스팟 기능을 써서 블록체인을 같이 엮어서 만드는 플랫폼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네. 즉 다시 말해서 어, 기술적으로 뭔가 뛰어난 거는 없는 것 같다. 네. 어, 로드맵을 보면은 십일월에 알파 버전이 곧 출시를 하고요. 십이월에 베타 버전 출시, 일월에 플랫폼이 출시가 되네요. 생각보다 좀 빠르게 출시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어, 제일 ICO 투자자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하는 거래소 선정 여부는 아직 보이지 않네요.
예, ICO 정보입니다. 시월 이일부터 지금 시작을 했고요. 다음 달 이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어, 일 이더당 천칠백오십 토큰이고요. 예, 뭐, 네. 어, 결론적으로 보면은, 네. 장점은 어느 정도 완성된 데모 앱이 존재한다는 거, 영상으로만 일단 존재를 하고 있지만 일단 있다는 거. 그리고 비엠 모델이 일단 명확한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는. 아, 단점은 씨티오나 씨이오 분들의 경력에서는 뭔가 특별한 게 없습니다. 자문위원회가 없고 유사 프로젝트도 몇 개 있었던 것 같은데 덴트가 약간 비슷했던 것 같고, 아, 그런 점에서 저는 일단 자문이 없다는 거에서 좀 큰 마이너스 점수를 줄 것 같아요. 네. 아, 프로젝트 평가는 중립? 네, 중간 반땡 반땡이고요. 굳이 말하자면 조금 더 부정적, 네, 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